안녕하세요. 필리핀 막탄댁의 비키입니다. 아, 제가 그 구독하고 있는 유투브 채널들입니다. 아, 필리핀에 관련된 유튜브는 가급적 모두 빠지지 않고 어, 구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제가 구독하지 않고 있다면은 그 채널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그 알려주십시오. 주인장님이. 그러면은 가서 구독하고 어, 많이 배우겠습니다. 아, 여기 K리빠라고 있죠? 예, K리빠. 여기 리빠에 사시는 Korean language teacher 어, 선생님 가서 한국어 선생님과 채널인데, 아, 이거는 제가 제 와이프한테 그 막탄댁한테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좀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라고 소개를 했는데 잘 보나 모르겠습니다. 가끔 봐야 되는데, 근데 막탄댁은 음, 그 공부하는 시간보다도 이 춤추고 이게 뭐라 그럴까, 그, 아, 틱톡이라 그러나요? 그 댄스, 그런데 더 관심이 <laughs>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우리 큰애한테도 참 소개를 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이제 여기 필리핀에 들어왔으니까 우리 큰애도 한국말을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어, 맨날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거 공부해봐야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어떤 대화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한번 해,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그 깔깔티비, 낄낄상해 이런 그런 것도 좋아하고, 뉴스도 좋아하고, 다큐멘터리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막장 드라마는 아니고 막장 바로 전 단계 드라마까지는 제가 그래도 자주 보려고 합니다. 그, 예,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어, 쭉 내려가다 보면 필리핀의 아주 대표적인 채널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예. 이 같은 막탄에 살고 있지만은, 아, 저분의 유튜브는 하늘이고 저의 유튜브는 지하겠죠. 그죠? 그런 것도 있고. 아, 제가 좋아하는 또 스마일 어게인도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외국 커플들 그 분들 유튜브도 가끔 가다가 보고 있습니다. 자, 보통 남자들이 예, 보는 내, 내셔널 지오그래픽, 동물의 왕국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그 제 인생에서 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법륜 스님, 법륜 스님의 채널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좀 덜한데 전에는 이 잠자기 전에 항상 이분의 그 설법, 그러니까 즉문즉설을 켜두고 어, 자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여튼 보기도 엄청나게 봐요. 시간 날 때마다 보고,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괴로울 때 이분의 그 즉문즉설을 통해 가지고 용, 용기와 희망을 얻고 그, 어, 마음을 다잡는데 엄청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좋아하고 지금도 수시로 어, 구독하고 시, 시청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아가 때문에 뽀로로도 있죠. 뽀로로. 뽀로로도 있고, 우리 큰아이가 좋아하는 사각사각 종이 모, 종이 뭐야? 종이 이모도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어, 이렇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내가 네 거를 구독하니 너도 내 거를 구독해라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냥 저는 그럴 때 그냥 구독합니다. 그냥 아무 말 없이 구독합니다. 뭐 가서 확인하고 깃발 꽂고 뭐 이렇게 하진 않고 그냥 구독합니다. 아무 소리 않고 구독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얼마든지 혹시나 빠지신, 어, 필리핀 관련 유튜브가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어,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지금 철봉티비가 나오는데, 철봉티비는 그 제가 고통을 겪었던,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완전히 그 막말로 얘기하면 빠그라졌다라고 얘기하죠. 지금 현재 이렇게, 에, 가난 속으로 빠지게 된 계기가, 아, 계기, 그런 일에 관련된, 에, 채널입니다. 이분 말씀이 너무 재밌습니다. 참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 하시는지, 그거는 노력보다는 타고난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타고난 사람은 뭐 어떻게 해도 안 됩니다. 사실 뭐, 어, 타고난 건 일이고 노력은 뭐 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어, 그거는 보통 사람들끼리 사이에서 얘기고, 타고나신 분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에 이분 얘기를 듣다 보면 지금은 많이 웃고, 지금은 그, 그 채널 속에 있는 그분들 사연을 듣다 보면은, 아, 그분들도 지난 과거를 빨리 잊고 저처럼 없이 살아도, 없이 살아도 행복할 수 있는 일상생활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 그 저한테 이제 처음부터 이제 많이 그 영향을 주셨던 필리핀 채널 관련 채널 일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아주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죠? 예. 그 이분들 채널 그 운영 방법이라든가 영상 기술들을 배워보려고 하지만은 힘듭니다. 참 또 하나 여기 바랑가이 캡틴, 캡틴님, 아, 이분 참, 아, 요즘 제가 봤으면 몇 번을 들어가서 확인을 했습니다. 몇 번을 들어가서 확인을 했는데, 아, 그 전, 한 지금 얼마나 됐는지 몰라도 하여튼 예, 그 운영을 잠깐 중단하고 계신데 또 하루속히 만나 뵙길 바랍니다. 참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아주 활동적이시고, 어, 그런 분이었는데 요즘에 못 뵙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또 쭉 올라가면은 또, 어, 우리 딸내미 코너도 있습니다. 우리 딸내미 코너, 아, J O M I G I G L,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그리고 Songs 이렇게 놨는데, 어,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요게 그 우리 큰애, 에, 채널입니다. 자, 쭉 올라가겠습니다. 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자, 예. 아, 여기 또 글로벌 호구 한국 남자. 아, 이거 처음에 그 영상 올렸을 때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쇼킹했습니다. 정말, 어, 뭐라 그럴까. 어, 우리가 필리핀하고 관련된 그런 분들은, 그 다음에 특히나 와이프 분들이 필리핀 사람일 경우에, 아, 이분한테 처음에 그 막 그 필리핀 관련 영상들, 이분이 올려주시는 영상들을 보고, 아, 조금 쇼킹했던 건 사실입니다. 아, 그리고 너무 극단적으로 가는 부분도 있었지만은 하여간에 그 이렇게 뭐라 그럴까, 관심을 끄는 데는 아주 최고의 효과였습니다. 에, 그래서 제가, 아, 이분 뭐 채널에 대해서 솔직하게 제가 저기다 댓글을 달았습니다. 뭐 그런 나쁜 댓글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제 의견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잘 보고 있습니다라고 제가 댓글을 달았는데, 어, 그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그렇게 그 우리가 감추고 싶은 사실들도 있고, 아, 우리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싸잡아서 얘기하는 듯한데, 에, 제가 감추고 싶었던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정말 호구 같은 짓을 하는 한국 남자가 된 듯한 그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도 받을 수도 있고 하여튼 했지만은, 어, 하여튼 채널 좋았습니다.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순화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예. 그 다음에 아, 또 쭉 올라와서, 어, 독고노총각. 아, 이분 채널도 참 재밌습니다. <laughs> 여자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어, 마닐라 귀요미 의대생. 아, 이분, 이분 처음 유튜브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한국의 요요미인 줄 알았죠. 예. 하여튼 많은 유튜브들이, 아, 여기 박씨티비도 나오네요. 이분도 한국에서 사시는 코필 패밀리입니다. 어, 참 이분이나 저나, 아, 일상의 우리 가정의 일들을 갖다 올리는데 그, 아, 유튜브 어떤 뭐라 그럴까 이렇게 회원 구독수라든가 이게 늘지 않아, 않았었죠. 요즘은 어떻게 됐는지, 예, 이제 한국에서 제가 여기 들어오느라고 한동안 뜸했습니다. 한번 언젠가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또, 아, 클라겐. <laughs> 이분, 이분, 예. 뭐, 제가 그 아팠던 기억, 그러니까 저의 성격에는 한번 빠지면 푹 빠지다 보니까는 망가졌지만은 이분은 적절하게 그 어떤 유흥, 유흥이라 그래야 되나? 어떤 적절하게 그, 어, 잡기라 그러나요? 그걸 뭐라 그러지? 하여튼 이렇게 뭐, 골프도 하시고, 어, 이렇게 오락도 하시고, 어, 적절하게 잘 조절해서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어. 예, 계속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혹시나 빠진 데가 있다면은, 빠진 데가 있다면은, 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필 제롬. 아, 이분은, 어, 필리핀에서 이제, 어, 이분은 생각지도 않았던 그 자신의 그 어떤 뭐라 그럴까, 어, 재능을 찾으신 것 같은 <laughs> 그런 분이에요. 너무 잘 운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상 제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들을 보여드렸습니다.